빨갛게 동그랗게 돌아가는 원처럼 생긴 게 몇 가지 있죠. 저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자리를 계속 맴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 인생 어떠십니까? 이상해. 내가 일 년 전에도 이 자리를 맴돌았는데, 내가 오 년 전에도 이 비슷했는데, 내가 지난 일주일 동안 이렇게 살았는데 주말쯤 되면은 좀 생각해 보지 않습니까? 아, 내가 다음 주에는 좀 바뀌어야지. 내가 구월에는 좀 바뀌어야 되는데 잘 안 바뀌잖아요. 그죠? 여러분 인생은 웬만하면 반복합니다. 저보다 이제 인생의 연배가 더 많은 분들도 계시잖아요. 아, 내가 열 살 때도 이 생각했는데 내가 칠십인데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네. 혹시 그런 거 없습니까? 여러분 저 동그라미를 잘 보셔야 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들어가라. 직진하라였습니다. 직진해서 들어가라. 내가 너에게 약속한 거니까, 약속한 거니까 준다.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말씀의 주제가 제가 말씀이라고 했죠. 그 말씀은 다르게 말하면 약속입니다.